병원에서 십 년 간병하던 어머니, 의사가 돈 없으면 집에 가서 죽으라네요. 어머니는 십 년 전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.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병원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죠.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병원으로 갔어요. 오전엔 어머니를 돌보고 오후엔 병원 청소 일을 했죠. 병원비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요. 밤 열 시에 집에 돌아오면 손은 거칠고 허리는 아팠지만 괜찮았어요. 그런데 담당 의사는 달랐습니다. 어느 날 의사가 나를 불렀어요.
어머님 특실로 옮기시는 게 어때요?
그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요.
에휴, 그러니까 회복이 안 되는 거죠. 돈 없으면 좋은 치료 못 받아요.
며칠 뒤 복도에서 의사가 간호사한테 말하는 걸 들었어요.
저 보호자 병원비도 못 내면서 매일 붙어있네. 짜증나.
나는 숨이 막혔어요. 주먹이 떨렸지만 참았어요. 일주일 뒤 의사가 복도에서 나를 세웠어요.
어머님, 회복 가능성 제로예요. 요양원이나 집에 가세요. 저희도 수익성 있는 환자 받아야 하거든요. 이번 달 밀린 병원비 안 내시면 퇴원 조치 들어갑니다.
그 순간 참았던 감정이 터지며 그 자리에서 무릎이 꺾이고 말았습니다. 복도 한구석에 주저앉아 소리 없이 울었어요. 돈이 없으면 죽으라는 말인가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한참을 울고 있는데 간호사 한 분이 다가왔어요.
어머님, 십 년 전에 환자분이 병원비 오천만 원 선납하셨던 거 아세요? 담당 의사가 삼 년치를 할인시켜준다고 적금이라도 깨서 입금하라고 했는데 그게 의사 개인 계좌였어요. 병원 장부에는 선납금 없음으로 의사가 조작했고요.
나는 숨이 막혔어요. 증거가 있나요?
제가 몇 달 전부터 모았어요. 통장 사본이랑 문자 기록 다 있어요. 제 어머니도 비슷한 일 당하셔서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.
나는 그 증거를 들고 병원장실로 갔어요. 일주일 후 의사는 경찰에 끌려갔어요. 네 명 추가 피해자 총 이억 오천 횡령이 밝혀졌죠. 뉴스에도 크게 났어요. 대형 병원 의사, 환자 돈 이억 오천 횡령, 집과 차 구입에 사용, 면허는 영구 박탈됐죠. 오천만 원 중 삼천오백은 바로 돌려받았고 어머니는 일 인실로 옮겨졌어요. 그날 밤 나는 어머니 손을 잡고 울었어요. 엄마 고마워요. 어머니는 눈을 감고 계셨어요. 그리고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어머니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졌어요. 그 순간 간호사들이 놀라서 달려왔어요.
보호자님, 어머님 손가락이 움직였어요. 반응하세요.
어머니는 눈을 뜨지 못하셨지만 모든 걸 듣고 계셨던 거예요. 부모님은 죽는 순간까지 자식을 보호합니다. 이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